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니어의 삶을 컨텐츠로 다시 피워내는 여정에 여러분과 함께 하게 되어 참 기쁩니다. 우리는 인생의 전반부에서 가족을 위해, 일을 위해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인생 후반부는 다릅니다. 이제는 나의 이야기, 나의 경험, 나의 가치가 세상과 연결되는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미디어는 선택이 아니라 나를 표현하고 세상과 다시 연결되는 가장 강력한 도구가 됩니다. 요즘 세상은 전문가만 컨텐츠를 만드는 시대가 아닙니다. 삶을 진심으로 이야기하는 사람이 바로 창작자가 되는 시대입니다. 여러분이 걸어온 길, 그리고 쌓아온 지혜, 삶의 굴곡 속에서 얻은 깨달음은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와 용기, 또 하나의 인생 지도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여러분께 어떻게 나의 일상을 컨텐츠로 바꾸는지, 어떻게 스마트폰 하나로 내 경험을 기록하고 나만의 채널을 만드는지, 그리고 어떻게 꾸준히 지속 가능한 창작 습관을 만들어가는지, 이 모든 구체적인 솔루션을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는 이제 단순한 소비자가 아니라 창작자, 기록자, 그리고 누군가에게는 길이 되는 안내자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여정을 함께 걸어가 보겠습니다. 유튜브 채널을 만들기 전에 가장 먼저 해야 하는 것은 나의 컨텐츠를 먼저 구상하는 일입니다. 기술보다 중요한 것은 무엇을 담을 것인가를 스스로 알아가는 과정이죠. 여러분의 삶을 컨텐츠로 만드는 첫 단계는 복잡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활용할 최고의 도구가 바로 챗지피티입니다. 잠시 후 여러분은 챗지피티에 들어가서 여러분 자신에 대한 다섯 가지를 적어보게 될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들입니다. 내 강점은 무엇인지, 내 단점은 무엇인지, 평생 즐겨온 취미는 무엇인지, 내가 남들보다 조금 더 잘하는 것은 무엇인지, 사람들이 나에게 자주 칭찬하는 점이 무엇인지, 이렇게 나를 구성하는 요소 다섯 가지만 적어봐도 챗지피티는 여러분의 삶을 기반으로 한 컨텐츠 주제 후보들을 다양하게 제안해 줄 것입니다. 누구는 집밥, 백과사전이 될 수도 있고, 누구는 평생 일터에서 배운 지혜를 나누는 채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 어떤 분은 손주와 함께하는 세대 공감 컨텐츠를 만들 수도 있겠죠. 이렇게 챗지피티가 제안하는 여러 아이디어 중에서 가장 마음이 움직이는 단 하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가슴이 이거 해보고 싶다 하고 반응하는 그 감정이 바로 여러분 채널의 첫 방향이 됩니다.
처음부터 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가 할 일은 아주 작은 씨앗 하나를 먼저 심고 그 씨앗을 컨텐츠로 키워가는 과정에 함께 머무르는 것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만의 컨텐츠 씨앗을 찾아가는 시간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구글 검색창에서 챗지피티를 검색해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자, 가급적이면 광고라고 적혀 있는 사이트는 클릭하지 마시고요. 광고가 없는 사이트를 클릭해서 접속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여지는 화면이 챗지피티 화면이고요. 반드시 여러분들 계정으로 로그인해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의 컨텐츠의 방향성을 찾기 위해서 챗지피티의 도움을 받을 건데요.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칸에 여러분들의 강점, 단점, 그리고 평소에 즐겨온 취미, 그리고 남들보다 조금 더 잘할 수 있는 특기, 그리고 남들이 나에게 어떤 칭찬을 주로 하는지 그런 것들에 대한 여러분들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를 여기에 입력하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먼저 시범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한번, 어, 예를 들어서 적어봅니다. 저는 평소에 지피티랑 얘기를 많이 나누지만 어, 여러분들처럼 처음 시작하는 입장이 되어서 지피티에게 질문을 남겨보겠습니다. 자, 유튜브 컨텐츠 방향을 잡으려고 해. 나에 대한 몇 가지를 입력해 볼게. 나의 이름은 또순이이고 경북 포항에 살며 나이는 육십이 세 여성이야. 나의 강점은 긍정적인 마인드의 소유자이고 타인의 말을 잘 공감해줘. 또한 요리도 잘한단다. 나의 단점이라면 지금 당장 해야 할 일은 미룬다는 거지. 평소 즐겨온 취미가 있다면 시간이 날 때마다 맨발 걷기를 하는 것과 책 읽기가 있어. 이러한 내가 하면 좋을 만한 컨텐츠 방향이 뭔지 좀 알려주렴. 이렇게 해서 지피티한테 한번 질문을 넣어보겠습니다. 자, 오른쪽 끝에 있는 제출하기 누르시고 그랬더니 지피티가 이렇게 답변을 줍니다. 음, 저는 여기에서 마음에 드는 게 나왔습니다. 육십이 세 또순이의 십 분 아침 루틴이라는 컨셉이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자, 여기에다가 또 두 번째, 어, 질문을 남기겠습니다. 여기에 두 번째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마음에 드는 게 나오면 어떤 게 마음에 든다라는 거를 답변을 꼭 해주십시오. 그래서 나중에 그 이야기와 연결해서 질문을 이어가시면 됩니다.
자, 저는 이렇게 얘기를 남기겠습니다. 육십이 세 또순이의 십 분 아침 루틴이 마음에 들어 다음번에 부탁할 때 이 내용으로 잘 도와주렴 이라고 저의 답변을 마무리해서 넣겠습니다. 그러면 지피티가 자, 어떻게 답변을 주는지 한번 봅시다. 앞으로 육십이 세 또순이의 십 분 아침 루틴을 핵심 컨텐츠로 잡고 영상, 대본, 구성, 썸네일 문구, 컨텐츠 방향 등을 요청하시면 그 흐름에 맞춰서 자연스럽고 일관되게 도와드릴게요. 라고 지금, 어, 지피티가 얘기를 해주네요. 어, 저희 지피티가 저한테 조안쌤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알아서 조안쌤이라고 답변을 해주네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 대한 어떤 요소 다섯 가지 정도를 집어넣으면 지피티가 그 방향성을 잡아줍니다. 그럼 그 방향성 중에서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거 하나를 가지고 오시면 되겠죠. 자, 그 컨텐츠의 방향성이 어느 정도 이제 정해졌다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냐? 어, 구글 계정을 만들어야 됩니다. 구글 계정이 있어야만 유튜브 채널을 만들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지금부터 구글 계정을 만들러 가보겠습니다. 어, 기존에 계정이 있으신 분들은 그 계정을 쓰셔도 되고요. 나는 계정이 있는데 아이디 비번이 뭔지를 모르겠다라고 하신다면 저를 따라서 계정 만드는 작업부터 함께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상단에 더하기 버튼을 누르셔서 구글 검색창에서 구글 계정 만들기라고 검색을 치시기 바랍니다. 자, 구글 계정 만들기를 검색하셔서 주소창을 클릭하시고 들어오시면 이제 여기서부터 잘 보셔야 됩니다. 본인 계정과 비즈니스 관리 계정의 유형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비즈니스 관리 같은 경우에는, 어, 내가 만드는 채널을 좀 기업화시켜서 제대로 내가 브랜딩을 해보고 싶다. 나는 사업적인 어떤 비즈니스의 목적을 가지고 유튜브 채널을 한번 운영을 해보겠다라고 하신다면 비즈니스 관리 계정의 유형으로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걸로 들어왔을 때 구글 검색창에서 바로 검색이 된다라는 이점이 있습니다. 잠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보여지냐면 제 계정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제 계정이 조안 아카데미입니다. 그래서 비즈니스 관리로 만들어서 들어오면 네, 이렇게 지금 화면에 보여지죠? 비즈니스 이런 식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내가 따로 유료로 돈을 주지 않아도 무료로 구글에서 여러분들의 브랜드를 홍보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나는 굳이 그렇게까지는 하고 싶지 않아. 그냥 가볍게 취미로 한번 해보고 싶어 라고 하신다면 본인 계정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본인 계정에 클릭을 하셔서 여기에 여러분들의 성과 이름을 적습니다.
저는 여기다가 제 계정이 많기 때문에 여기서는 김또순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굳이 본명이 아니어도 됩니다. 만드실 때. 자, 여기서 생년월일은 여러분 거 넣으셔야 되고요. 자, 입력하시고 다음 그냥 보여지는 화면대로 여러분들이 진행하시면 되고요. 내 지메일 주소 만들기로 접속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쓰고 싶은 아이디를 넣으시면 되는데요. 만약에 그 아이디를 누군가가 쓰고 있다면 아마 쓸 수 없다라고 표시가 될 겁니다. 자, 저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하시고 다음을 클릭해 보시면 넘어가지네요. 자, 여기서 사용하실 비번은 여러분들이 평소에 쓰시는 비번이면 좋고요. 어, 그렇지 않다면 여기서 입력을 하시고 반드시 메모를 해 놓으시기를 제안드립니다. 의외로 우리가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다 보면 아이디 비번으로 접속해야 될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나 여러분들 이제 에이아이 도구를 사용하시다 보면 구글 계정을 로그인해야 되는 경우가 많이 발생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여러분들이 비번을 넣으시고 반드시 바로바로 찾아볼 수 있는 메모장에 기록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똑같이 똑같은 비번을 두 번 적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나서 다음 버튼 누르시면 자, 저처럼 휴대전화로 큐알코드를 스캔하라는 창이 뜨면 큐알코드로 스캔해 주시면 됩니다. 자, 접속이 됐고요. 복구 이메일 주소는 여러분들이 자주 쓰는 이메일 주소를 넣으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필수는 아닙니다. 선택입니다. 굳이 나는 넣고 싶지 않아 라고 하신다면 건너뛰기 하셔도 돼요. 자, 다음 버튼 누르시고 다음 누르시면 네, 스크롤로 이렇게 위로 올려서 약관에 동의하시고 계정 만들기를 누르시면 구글 계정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화면을 보시면서 천천히 따라오셔서 구글 계정을 만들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기본적인 내용을 전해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 계정 만들기와 연결되어 있는 두 번째 이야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설정하셔서 유용한 정보 많이 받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조안쌤이었습니다.